금동이 너 거 아니야. 제가 주문한 케이크예요. 상견례 때 부모님들 앞에다가 하나씩 주려고 하는데 이게 지금 습기가 차가지고 안 보이네. 이건 빨간색, 이거는 파란색으로 했어요. 이건 내일 오픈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내일 꽃을 찾으러 갈 거예요.
아, 꽃 내일 찾으러 가?
내일 오전에 내일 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엄마가 복숭아 먹고 싶다 그래서 깎아주고 있어요. 제가 살면서 과일을 깎아본 적이 안나를 만나서 처음인 것 같아요.
이 신랑 과일도 안 깎아보고 뭐 했어? 신랑 수업 해야지, 신랑 수업. 남자가 자고로 과일은 깎을 줄 알아야지.
그니까 저는 과일을 별로 안 좋아해요. 딸기 빼고. 아, 멜론도 좋아한다. 이거 은근 자르는 게 되게 어렵다. 저희가 내일 상견례를 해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걱정이긴 한데 미리 잡아놓은 거라 가지고 취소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잡사.
Thank you.
저는 양가 부모님 드릴 꽃을 예약해가지고 그거 찾으러 가고 있어요. 안나는 지금 촬영 중이고 빨리 찾아와서 약속 장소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비가 엄청 많이 와요. 나올 땐 비도 안 왔는데 요새 진짜 날씨가 미쳤나 봐. 와, 아무튼 지금 꽃집 앞이라서 꽃 좀 가져올게요. 안녕하세요, 쭌나커플입니다. 오늘은 저희 상견례가 있어가지고 지금 짐을 바리바리 싸들고 가고 있어요. 저희 어머니들끼리는 만나셨었는데 아버지를 포함해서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은근 좀 떨리고 체할 것 같아요.
나도.
<laughs>
나 진짜 숨 막혀. 출발! Go go!
뿅.
오빠가 저렇게 꽃까지 준비했어요. 케이크는 어제 보여드렸죠. 꽃도 오늘 아침에 일찍 가서 가져왔어요. 짜잔! 꽃.
아니 본인도 지금 별 찍을 생각 없는데.
좀 타보자 우리도. 알죠. 지금 안 나오고 준이하고 나오면은 같이 나오면요. 주로 준이 잘생겼다는 얘기가 <laughs> 댓글들이.
안나공주 때문에 그냥 안나공주 이쁘다고.
드레스 입고 찍은 거 하나 보여줬더니 아주
네. 그 드레스는 어디서 본 적이 없는 드레스.
돈을 좀 썼어.
하나밖에 없는 건가 봐요, 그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게 한국에 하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안나 공주 보니까 성격이 상당히 밝아요. 밝고 예의도 있고.
너무 밝죠, 너무 밝죠. 어릴 때부터 이렇게 딱 부러지고 야무지고 욕심도 많고요.
네, 네, 죄송해요. 네,
자기가 아끼는 동생, 자기 친한 친구, 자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게 지키는 게 아주 세요.
네.
못 건드려요, 아무도. 얘가 아끼는 동생은 동네에서 아무도 못 건드려요. <laughs> 남편도 그렇게 지키는 거지. 잘 지켜라. <laughs> 얘기하자.
오늘 사랑하는 엄마 아빠들이 모인 자리에서 앞으로 뭐 이제 결혼식 얼마 안 남았지만 형준이 앞으로 어떻게 살겠습니다는 얘기 좀 우리 엄마 아빠들 편안하게 해줘 보면 되지. 뭐 거창하게 생각할 거 없어. 그래. 그냥 편안하게.
네.
굉장히 부담스러워.
그냥
편하게.
형준아 편안하게 그냥 뭐.
편안하게 얘기해.
편안하게 그냥 뭐.
자, 나는 안나랑 결혼해서 안나를 위해서 안나의 기쁨이 되겠습니다라든지 뭐 한 가지 뭐가 있어야지.
편안하게.
양가 부모님께 용돈 얼마씩 드리겠습니다.
<laughs> 빨리 준비되는 사람부터 해봐요. 어디 이런 자리가 흔하겠어. 오늘 일생일 때 한 번이요.
뭐 안나 잘 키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지금 비도 오고 코로나 때문에 좀 안 좋은데 여기까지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안나 뭐 울게 하는 일 없이 잘 살게 좋은 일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자, 우리 안나 공주도 한마디.
네, 제가 엄마 곱게 예쁘게 잘 키우고 <laughs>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예쁘게 곱게 아름다운 미모 유지 잘하게 그림같이 잘.
손에 물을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희 상견례를 다녀왔습니다. 사실 상견례는 하고 온 지 좀 됐는데요. 저희가 상견례 때 영상 마무리를 못 지어가지고 짤막하게 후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땠는지. 그리고 제가 제 유튜브 영상에 상견례 날 Get Ready With Me를 촬영을 하면서 제가 상견례 <laughs> 날 때 7년 만에 아빠를 처음으로 만나러 간다는 얘기를 했더니 많은 분들이 어땠냐고 후기 좀 들려달라고 많이들 하셔서 좀 짧게나마 지금 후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떠셨어요?
저는 되게 딱딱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유쾌한 자리였던 것 같아요.
사실 그건 다 어머님이 하드 캐리 하셨지. <laughs> 저희 오빠랑 성격이 다르게 저희 어머님은 성격이 정말 쾌활하고 되게 재밌는 성격이시거든요.
말도 되게 많으시고.
분위기 주도를 다 어머님이 엄청 재밌는 얘기 해주시고 막 어머님이랑 아버님 만났을 때 어떻게 만났는지 이런 얘기 해주시고 하면서
그걸 찍었어야 되는데 못 찍어가 좀 아쉬워요.
아, 오빠가 진짜 타이밍이 막 그 오빠가 아직 그 유튜버의 마인드가 잘 세팅이 안 돼 있어서 쭈뼛쭈뼛 남들 눈치 보면서 카메라 꺼냈다가 다시 눈치 보다 빨리 끄고 막 이러니까 계속 제일 중요한 그 순간들을 다 놓쳐. 딱 그 재밌는 순간에서 사람들 다 막 이렇게 웃음 터지고 나면 그제서야 카메라를 주섬주섬해서 <laughs> 이미 지났는데 그것만 찍어요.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상견례라는 게 좀 딱딱한 자리라서 저 좀 촬영 좀 할게요 이렇게 할 수가 없어서.
맞아. 맞아. 그리고 저도 우리 아빠 7년 만에 만났는데 오빠 처음 뵙는데
처음인데 <laughs> 촬영 이렇게 찍고 있고.
<laughs> 뭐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게 저 아버지 어땠는지 궁금해하실 텐데 당연히 막 7년 만에 만났는데 갑자기 막 눈물에 가족 상복 막 TV는 사랑을 싣고 BGM 틀어주면서 이러진 않았죠.
되게 어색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어색하진 않았던 것 같아.
그렇게 어색하진 않았고 그래도
나는 뭐 처음 뵙는 거니까 나는 좋았던 것 같아.
좋았어. 똑같아요. 솔직히 그냥 그날 잠깐 뵙고 그 뒤로도 또 뭐 연락을 다시 시작한 것도 아니고 그냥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상견례를 끝내고 한복도 예약하고 맞추고 왔어요.
양가 부모님들 결혼식 날 당일에 이제 한복 입고 계시잖아요. 그 한복을 가게 가서 맞추고 왔고 저희는 대여를 했어요. 굳이 구입을 안 하고 대여를 했고 그렇게 하고 끝난 것 같아요.
음,
사실 저는 어머님, 아버님을 되게 자주 뵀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되게 식사도 많이 하고 자주 뵙고 또 어머님이 워낙 쾌활하시다 보니까 되게 만나면 엄청 수다 많이 <laughs> 떨고 약간 난 내 나와바리에 와 있는 기분이었어.
음,
어머님, 아버님도 워낙 자주 뵈서 편했고 엄마도 편하고 아빠는 좀 불편했지만 내 아빠도 별로 이렇게 아니야.
음. 맞아.
근데 사실 우리 아빠 엄청 어색했어.
나는 그 딱 처음 뵙는 거니까 그게 어떤 모습인지 잘 몰랐어.
저희 아빠도 원래 되게 거의 개그맨 수준으로 막 재밌으신 분인데 아빠가 진짜 말이 없으셨어요. 역시 예상했던 대로 아빠가 많이 예전에 내가 기억하던 아빠랑은 너무 많이 이제 연세가 드셔서 많이 달라지셨더라고요. 살도 너무 많이 빠지셨고 속상하기도 하고 어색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음식은 어땠어요?
음식이요? 음식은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딱히 뭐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거기가
저희가 중식당
아! 저는 고급 레스토랑으로 갈수록 입맛이 안 맞습니다. <laughs> 나는 비싼 음식일수록 입맛이 안 맞아. 나는 곱창볶음 막 이런 게 좋지. 막 레스토랑에서 막 칼질하고 이런 거 너무 입맛에 안 맞아. 너무 맛없어.
그래서 되게 유명한 셰프가 할수록 내 입맛에 안 맞아.
나도 그렇긴 해.
그래가지고 저 그날도 이제 중식당이니까 고급스러운 중국 요리들 쫙 코스로 나오다가 마지막에 짜장면이 나왔어요. 제일 맛있었어. 내가 평소에 짜장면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그날은 그게 베스트였어.
근데 거기 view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 통유리로 돼 있어서 약간 어색한 분위기도 풀어주고
그리고 막 마지막에 저희 엄마도 그렇고 어머님도 그렇고 막 사진 찍는 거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어색하게 다 같이 막 가족사진.
그리고 한 명씩 돌아가면서 얘기도 하고.
<laughs> 그래 한 명씩 돌아가면서
자, 나는
형준아 사랑하게.
<laughs> 되게 오글거리는 분위기가 연출됐어요. 강제 훈훈 이런 분위기.
그래도 평생 한 번 있는 그런 상견례니까. 아, 저 그런 자리 좀 어색하거나 그러면 원래 말이 없지만 더 말도 없어지고.
아니야, 근데 그날은 그렇게 그래도 나름 노력했지 뭐. 오빠가 많이 노력해줬죠.
진짜 안나는
저는 어디 갖다 놔도 그냥 잘 놀아요.
최고예요.
<laughs> 근데 그거 노력하는 거라니까? 나 낯가림 되게 심해.
그치? 그니까 안나 덕분에 좋은 시간 보냈어.
내 덕분에? 내가 결혼해주는 덕분에.
<laughs> 아무튼 그렇게 상견례가 끝났습니다.
네, 많이 걱정했거든요. 저 그 Get Ready With Me 촬영할 때도 진짜 혹시 제 Get Ready With Me 안 보신 분들은 여기다 띄워놓을게요. 여기 꼭 보고 오세요. 조회수가 잘 나왔다고. <laughs> 제가 그때 되게 막 긴장해서 막 두서없이 말하고 되게 횡설수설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좀 어두운 분위기에서 Get Ready With Me를 했는데 그런 거 치고는 진짜 좀 수월하게 하고 온 것 같아요.
진짜 못생기게 나온다. <laughs>
관리해! <laughs> 나이가 몇인데.
교정하니까 이게
그럼 오늘 저희의 상견례 이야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알림도 많이 설정해주세요. 그럼 댓글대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